아, 나 안 다치, 안 다치. 뒤에, 그렇지. 동우, 아, 그렇지. 바짝 가보자, 그래. 어차피 맞게임인데. 가야 돼, 가야 돼. 그렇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혜성, 혜성, 혜성 비었다. 됐다, 혜성. 마무리하자, 혜성. 나이스! 혜성이 good! 왼발 good!
이야,
양발이네, 혜성이 형.
진짜 잘하네.
양발이네, 신기하다.
진짜 어렵게 다 넣었어요.
음. 어제 와서 골 많이 넣더만. 아, 압박 좋다, 압박 좋다 해서. 조용히 바짝 잡아줘야 된다. 이제 좀 뛰니까 괜찮아, 근데. 아픈 건 없지?
네.
어, 다행이다. 나왔어, 나왔어. 동의. 그래, 이제 몸, 몸을 놓으면 되지. 어, 이번 주 금요일도 하면 되지.
아, 네요.
어. 아, 근데 금요일에 비 온다, 맞다.
아, 진짜요?
어. 내일이랑 금요일 비 오더라.
근데 완전히 사실 나은 것 같진 않아요. 아, 아까 전에 또 약간 유리 깨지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아, 이 발바닥에. 어디?
그, 저기, 어, 네, 아킬레스.
아킬레스.
예.
아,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안, 안 낫네.
아킬레스 건염이다, 이거. 와, 좋다. 와! 고생 나이스. 근데 어쩔 수 없이 그거 아킬레스 그 체외 충격파 하면 금방 낫던데.
네. 뭐 하면요?
체외 충격파 딱딱딱딱딱딱 하는 게 있다, 이거.
아, 진짜요?
존나 아프다. 와.
재활치료 이런 거예요?
그 우리 우리 찌 재활치료할 때 전기 찌질 한다, 이가.
네. 네.
이게 한 천원에도 안 돼. 백 배 정도 쏘는 거거든. 염증을 그 터자는 거거든.
아.
근데 확실히 그거 하면은 좋은데 단점이 존나, 존나 아프다.
네. 네. 아파도 뭐, 나으면 괜찮, 효과가 있나 보네요.
아, 근데 진짜 아프다. 하는 어 그게 그나마 내가 그 알기로는 나도 엄청 많이 봐서 아킬레스건이랑 족저근막염이 제일 직방이야.
네.
어깨 여기랑.
아, 진짜요? 괜찮은데?
헤이! 이 치료는 따로 안 받지?
네.
아, 미안해. 그런 거 받으면은 안 받는 사람이 받아보면은 금방 나지. 확 효과 확 좋아지고.
음.
면역력이 없다 이런. 내가 씨 침이야 그만 거 다 맞아갖고.
네.
거의 미끄럽다 동호아. 그 이상하게 물기 엄청 많다.
체외 충격파 잘하는 곳 가야겠네. 형이 아는 데 없죠?
근데 그거는 기계, 기, 어, 기계 따라 다른데, 힘, 저기, 그, 힘찬 병원 알지?
아무 데나 있어요? 찬양이 형 하는데요?
아, 찬양해야 돼. 창원 더 큰이다.
아.
그, 창원역 쪽에.
네.
어, 거기가 좀 한, 체외충격파 좀 괜찮다. 기기가.
음.
근데 거기서 많이 받거든.
거기 막 예약하고 하면 빨리 되고 해요?
어, 자기는 바로 할- 당일날 할 수도 있고.
어.
이게 어차피 실비 있을까, 아이가?
네.
그 있으면 어차피 십만 원짜리 공짜니까는 아마 보험금은 다 됐겠다. 한 번 받는데 한 팔만 원 되거든.
어. <gasps>
근데 비싸.
팔만 원이면 효과는 좋나 보네.
어. 사람들이 맞다, 이가. 바보가 아닌 이상 그 돈 주고 받겠나?
네.
이게 다 효과 있으니까 다 받는 거거든.
음. 음.
찬양 병원도 잘하나? 물어봐야겠네. 전마병원은 허리 전문이라서.
음.
됐다, 됐다.
오!
아우, 아까워라. 해서 마무리! 중구랑 떼봐라. 어, 잘 쓴다. 종아, 네 집이 어딘데?
저요 중앙동.
아, 중앙동이가.
네.
야, 종아이 중앙동이면 야, 홈플러스 하면 걸어오겠다.
<laughs>
아, 홈플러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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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롯데백화점 있다, 이가. 그 롯데마트.
아, 그게 새로 생긴 거요?
어.
네. <laughs> 근데 거기 잘 안, 저희는 안 찾아내요.
음. 근데 거기 한 번씩 용병도 오고 저번에 할라던데.
아하. 음.
잔디가 썩다.
아, 거기요?
이게 잔디가 새로 생겼으니까 뽕이 이리 올라와.
높. 음.
아, 죽어야 되는데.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해서!
어, 못 찍었다.
아, 괜찮아. 혜성이는 안 본다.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잘했다.
나이스 나이스.
열 명이서 오는 거 대단하다.
그러게요. 참석률이 대단한데요.
지금 맨날 근데 시아는 옛날에 색깔랑 함께 보면 다 무조건 열 명 어.
맨날 이렇게 와요.
왜 잘하는데 열 명 오니까.
진짜.
나이스, 나이스. 어, 바로 밑에. 나이스, 나이스.
아, 맞다. 종광이 니가 혹시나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 일요일 그 아침에 공 차고 싶으면 얘기해라.
네. 왜요?
그 있다, 팀 하는데.
진짜요?
어, 아침 아홉 시부터. 괜찮잖아. 열 시, 열한 시.
토요일이에요, 일요일이에요?
토요일도 있는 것 같고 일요일도 있는 것 같아.
오, 좋아요.
혹시 공 차고 싶으면 얘기해라.
네. 근데 저 팀 하나 들어가요.
어디?
음.
미네르바?
아니요, 무슨 새로 만든 그 창원대 그 뭐 아는 후배가 만든 건데
아, 언제 언제 한대 여기는?
일요일 오전에 한다 해가지고 들어가려고요.
응.
이번 주 첫, 첫 경기 하긴 한.
어, 창, 창단 첫 경기가 지기네.
네.
아, 재밌겠다 그러면. 첫 경기면은 원래 알던 사람들이가.
어, 그러니까 원래 알던 동생이 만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 모르는 사람들이더라고요.
아직 실력을 모르네.
네, 잘하진 않아요. 다 못해.
근데 일단 사람들만 좋으면 된다.
네, 그쵸.
응. 회사 잘하고 있다. 아, 근데 비디오 안 밀리고 있다. 잘하네.
음.
몇 분인데?
지금 칠 분 지났습니다.
자, 칠 분 칠 분 화이팅! 야! 출! 아니, 나 안 뛰어된다. 칠 분, 팔 분, 팔 분 나오라. <laughs> 아니, 니가 들어가. 형, 나이스. 아우.
아, 형님 들어가요. 저, 저 진짜 못하겠어요. 나 안 된다.
아, 나이스.
형님 들어가요. 아,
아, 미안하다. 좀 이따, 한 십, 십, 어, 십 분 되면 지용이 바꿔.
형님 먼저 들어가. 저 진짜 못하겠어요.
발바닥 아파. 아, 힘들어서.
네.
아, 허리가.
아, 진짜요?
아, 어제 비 오니, 비 오니까 이게 계속 으앙, 으앙 미끌리니까.
삐끗했어요?
어?
삐끗하신 거예요?
깨끗 아닌데, 그냥.
아, 무리가 갔네요, 허리에.
근육, 아, 근육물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사 대 이, 사 대 이, 사 대 이. 형님 사 대 이다. 사 대 이다. 안 돼! 오, 나이스! <laughs> 지용군! 아, 때릴 줄 몰랐다, 형님. 솔직히 나는 무조건 패스인 줄 알았다.
어. 근데 너무 잘 찼어요.
와.
와.
형님, 상대편도 속았다. 당연히 패스인 줄 알았다. 아, 나도.
어.
한 개만 더 넣자, 한 개만 더 넣자. 형님, 좋다. 안 돼, 오, 맞긴 이기고 안 된다.
큰일 날 뻔했네.
올라도 못 가, 그리고. 동욱 가자! 미끄럽다, 거기. 미끄럽다.
아, 혜성, 혜성 지연만, 혜성 지연만. 와, 시날도.
우와. 신기하다, 잉.
발기술 좋다. 아, 근데 안,
우와.
잘 잘해. 안 보이는데 잘 잘해. 엄청.
우와.
그다음에 십육 분 되면 끝내라, 중아.
네.
나이스 양이. 끝에 끝까지. 아, 키퍼 나이스. 아, 한 개, 한 개, 한 개밖에 안 먹혔다. 한 개밖에 안 먹혔다.
형님.
몇 분 남았는데?
지금 이제 십 분, 육 분 남았어요, 형님.
육 분 화이팅, 육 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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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이. 네. 못 이겼어요, 형님. 아, 제발 안 나와야 될 텐데.
아니, 스윙을 봤다. 때려가지고. 멍타이가 하면 안 되지. 때리게 해야 돼.
동아 하나 살짝 올려야 된다. 살짝 올려야 될 듯.
아니, 아니, 아니.
찬양이 있다.
아, 사장님.
어. 회사가 잡아야 돼 넌.
어! 오오오. 어, 놀래라.
그거, 그거 보는 것 같은데, 짱 누워있는 사람 때리는 거.
아이.
아니, 어, 기억나.
아이. 헐. 헐.
아, 자, 이제 한 개, 한 개 넣자. 뒤에, 뒤에서 하자. 안 되겠다. 이게 안에 보니까.
돌자. 갑자기 왼쪽 앞에.
봐봐, 이거 봐봐. 그래. 골 다시.
와하.
어?
간다, 간다, 간다.
아이고, 아이고. 와, 좋다.
아이고.
회사 쳐도 돼봐. 한번 해봐. 두 명이 다 됐다.
뛰어줘야 돼, 뛰어줘야 돼.
조심해. 동욱이 good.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종광아 내려서 해야 된다. 부족하다, 사람. 다 내려서 해. 어쩔 수 없다. 끝까지 살려보자. 플레이, 플레이.
좋아, 되겠다. 마무리.
와, 나이스, 나이스. 일 분 남았다. 바짝 하자. 일 분, 일 분. 옆에 혜성이도 있어. 와, 나이스, 나이스. 동욱이가 와야 된다, 이쪽. 혜성, 혜성이 가야 된다. 왼쪽 앞에. 왼쪽 앞에 혜성이가. 혜성 뒤에 돌았다면 옆에. 아, 뒤에 골대 앞에. 와. 어, 됐다. 킵 나와 있다. 킵 나와 있다. 어? 어, 이만 끝낼게요. 수고하셨습니다.